먼저 연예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스타 마을에서 가장 핫하고 믿을 수 있는 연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최근 한국 신문에 자주 언급된 주제, 바로 한때 온 나라를 뒤흔들고 트로트 음악의 새 시대를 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시즌 일 출연진의 구월 출연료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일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한때는 소수의 팬으로만 알려졌던 가수들이 국민 스타로 발돋움하여 기대 이상의 팬덤과 영향력을 자랑하는 문화 현상입니다. 방송이 종영된 지 삼 년이 넘은 지금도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쟁쟁한 아티스트들이 주요 행사, 광고, 방송, 개인 콘서트 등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구월, 이들의 실제 연봉이 한국 언론을 통해 공개되면서 연예계는 물론 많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월 최대 수십억 원에 달하는 연봉은 이들이 지닌 매력과 막대한 상업적 가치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구월에 연봉왕은 누구일까요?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인기를 얻은 스타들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경쟁 무대를 떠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 것은 무엇일까요? 미스터트롯 이후 가수들은 노래 실력뿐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진정한 돈벌이 기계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칠. 김희재. 화려한 미디어 노출도, 과도한 홍보 전략도 없이 김희재는 조용하지만 확고하게 트로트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그의 수입은 약 육억 원으로 추정되며 주로 라이브 무대 출연, 예능 프로그램 참여, 소규모 광고 계약 등을 통해 발생한 수익입니다. 김희재의 가장 큰 강점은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과 무대에 대한 진정성입니다. 대형 콘서트장이든 소규모 공연장이든 그는 항상 정성을 다해 무대를 준비하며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런 조용하지만 단단한 활동 스타일은 단발성 인기를 넘어서 오랜 시간 팬들의 신뢰를 쌓아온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대 동료들이 상업성과 대중성을 앞세운 전략을 택하고 있는 반면 김희재는 여전히 전통적인 아티스트의 면모를 유지하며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눈에 띄게 화려하진 않지만 그의 성실함과 진심 어린 무대는 김희재만의 특별한 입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육. 장민호. 사십 대를 훌쩍 넘긴 나이에도 불구하고 장민호는 여전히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품격 있는 신사로서 확고한 입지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그의 수입은 약 칠억 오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주로 고급 기업 행사와 방송 특집 프로그램에 초청된 브이아이피 게스트 출연료, 그리고 중장년층을 타깃으로 한 광고 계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트렌디하고 바이럴한 전략을 선택하는 반면 장민호는 차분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기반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해왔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의 팬층에게 깊은 인기를 끌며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인품과 삶의 태도에 감동받는 팬들이 많다는 점이 그만의 강점입니다. 언론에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그가 등장할 때마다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자세, 단정한 매너, 그리고 관객과의 진심 어린 소통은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연예계 속에서도 장민호는 변함없이 품격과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 정동원. 미스터트롯 시즌 일 위, 황금 막내. 정동원은 한국 연예계에서 나이가 성공의 장애물이 아니라는 것을 점차 증명하고 있습니다. 십팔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은 안정적이고 빠르게 성장하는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구월 기준 그의 수입은 약 팔억 원으로 추산되는데 주로 광고 수입, 개인 유튜브 채널, 그리고 꾸준히 출연하는 리얼리티 티비 프로그램 수입을 합친 것입니다. 밝은 얼굴, 감미로운 목소리, 예의 바르고 정중한 매너를 갖춘 정동원은 젊은 소비자를 타깃으로 하는 많은 패밀리 브랜드와 브랜드의 이상적인 선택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장년층부터 Z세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트로트 음악 장르에서 활동하는 젊은 아티스트에게는 드문 일입니다. 정동원은 가창력 외에도 연기, 게임쇼 출연, 프로그램 진행, 디지털 플랫폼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탄탄한 기반과 긍정적인 이미지로 한국 연예계의 장기 투자 스타로 꼽힌다. 사. 김호중. 군 복무를 마친 후 김호중은 조용하지만 인상 깊은 컴백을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방송 출연이나 예능보다는 음악성 중심의 고퀄리티 프로젝트에 집중하면서 특히 그만의 강점인 클래식 스타일 콘서트로 확실한 차별화를 이뤄냈습니다. 구월 한 달간 김호중의 수입은 약 칠에서 팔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대부분 전석 매진된 콘서트 티켓 판매, 정규 앨범 수익, 그리고 프리미엄 광고 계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중장년층 이상의 고급 취향을 겨냥한 콘텐츠 전략은 그의 클래식한 보컬과 세미 클래식 트로트의 조화와 어우러져 독보적인 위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자주 언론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김호중은 한 번 공연을 열거나 신보를 발표할 때마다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복귀를 통해 그는 더욱 성숙해진 예술성과 함께 커리어의 황금기를 본격적으로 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삼. 이찬원. 친근하고 쾌활하며 역동적인 이미지로 두각을 나타낸 이찬원은 가요계뿐 아니라 엠씨로서도 빠르게 입지를 굳혔습니다. 엠씨는 뛰어난 언변과 유연한 즉흥 연기, 그리고 폭넓은 인기를 요구하는 분야입니다. 구월 기준, 그의 수입은 약 구억 원으로 추산되는데, 이는 주로 크고 작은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 진행, 리얼리티 프로그램 출연, 그리고 젊은 층과 가족 단위 시청자를 대상으로 한 광고 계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일 출연 당시의 차분하고 차분한 이미지와는 달리 이찬원은 신선하고 친근하며 이웃처럼 친근한 스타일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와 주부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연령대의 팬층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성실함과 사랑스러운 성격은 주말 티비 프로그램, 토크쇼, 게임쇼 등에서 인기 있는 얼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찬원은 진행 실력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색깔이 넘치는 신곡들을 선보이며 가수로서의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예술가로 여겨지며 젊음과 유연성을 활용해 음악부터 텔레비전, 대중매체에 이르기까지 활동 범위를 확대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 영탁. 영탁은 미스터트롯 일 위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노래, 작곡, 무대 매너까지 다재다능한 몇 안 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구월 기준 그의 수입은 구억 원으로 추산되는데 공연료, 저작권 수입, 광고 수입, 그리고 특히 크고 작은 티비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며 얻은 수입입니다. 뛰어난 무대 실력, 유머러스하고 재치있는 성격, 그리고 뛰어난 소통 능력으로 영탁은 토크쇼, 게임쇼, 음악 프로그램에 이르기까지 예능 프로그램에서 항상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자신과 다른 아티스트들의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음악가로서의 진정한 역량을 증명해왔습니다. 영탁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음악부터 이미지 구축까지 관객의 취향에 대한 그의 유연함과 섬세한 감수성입니다. 그는 전통적인 스타일부터 현대적인 스타일, 진지한 스타일부터 유머러스한 스타일까지 각 관객의 취향에 맞춰 다양한 스타일을 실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덕분에 영탁은 꾸준히 활동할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서 그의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일. 임영웅. 임영웅이 구월 연봉 순위에서 꾸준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가장 성공적인 아티스트로 현재까지도 트로트 음악 장르를 넘어 진정한 국민 스타 반열에 오른 영향력 있는 인물입니다. 구월 기준 약 십억 원의 수입을 올린 것으로 추정되는 임영웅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돈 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수입은 매우 다양하며 특히 자동차, 보험, 금융, 건강식품, 가전 등 다양한 분야의 유명 브랜드를 대표하는 대형 광고 계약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기간 매진을 기록한 그의 단독 콘서트 시리즈와 이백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개인 채널의 막대한 유튜브 수익, 그리고 꾸준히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발매한 앨범 등이 그의 막대한 수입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명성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깔끔한 이미지와 깨끗한 사생활, 그리고 팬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로 만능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도 대중적인 수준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며 인기와 상업적 가치 면에서 그 어떤 케이팝 아이돌 못지않습니다. 더 이상 기성세대만을 위한 장르가 아닌 트로트는 현대 시장에 적응하며 점차 변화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뿐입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너무 나빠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뿐입니다. 놓치더라도 괜찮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임영웅, 영탁, 정동원은 이러한 추세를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들은 트로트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트로트를 갱신하여 일반 대중, 즉 기존 세대부터 트로트에 관심조차 없었던 빈 청중까지 더욱 가까이 다가갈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로트 가수들의 세대 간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기존 틀을 고수하는 베테랑 아티스트들 주변에서는 새로운 창법, 현대적인 표현 방식, 유연한 미디어 사고를 가진 젊은 인재들이 점점 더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업계에서 장기적으로 살아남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설렘과 동시에 압박감을 동시에 안겨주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한국 음악 활동의 절정기인 연말 삼 개월 동안 누가 왕좌를 지킬까요? 임영웅은 계속해서 일 위 자리를 지킬까요? 영탁과 이찬원은 돌파구를 찾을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스타가 등장하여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까요? 답은 아직 미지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한국 트로트 시장은 성장하고 더 부유해지고 잘 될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미스터트롯 일 성공적인 티비 프로그램일 뿐만 아니라 한때 무명이었던 이들이 한국 전통음악 역사상 가장 상업적으로 가치 있는 세대로 성장하는 발판이 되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클래식 트로트 곡을 기반으로 그들은 나이, 스타일, 심지어 국가의 경계를 넘어 젊고 현대적이며 영향력 있는 새로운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탑 칠에 오른 각 아티스트는 단순히 수입을 넘어 자신의 여정, 노력, 그리고 예술적 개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일 위든 칠 위든 그들은 모두 현대 대중의 눈에 트로트의 이미지를 바꾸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목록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구월 수입에 놀라셨나요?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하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을 전파하세요. 연예 뉴스 채널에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